좋고요.
드랍 타이밍 한번 먼저 앞으로 먼저 가야 되는데 먼저 가기가 힘드니까.
날려보냈고. 자, 약간 스탑이 걸렸어야 되는데 그래도 몸으로 버티고 있어.
이거 이겼어요.
1, 3, 5, 6.
와.
좋은 것이 희권잉 선수가 정말 타임 어택 최강자잖아요. 김재훈은 날렸고 이거 심해요. 어떻게든 살아보려. 잠깐
준비를 모두 마친 것 같죠?
4부신데
4붓과 함께.
네.
굴절에서 과감하게
승부 걸어야죠.
아, 나쁘지 않았는데.
아하.
시도 너무 좋았어요. 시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시도가 진짜 해봄직한 시도였고요.
자,
다 같이 외칠까요?
되면
부시 사기요.
<laughs> 아, 애정하는 캐릭터셔서 아시는 거죠?
그렇죠.
<laughs> 오, 예. 아, 예?
자,
밀어야죠. 구경 한번 하러 가야죠. 아이 컨택 하러.
근데 Franz가 지금 바짝 쫓아오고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자, 부서진 빙산에서 몇 명의 선수가 retire 하는지 보겠습니다. 살짝 걸렸고.
기대하고 있을게요.
마이크 선수 바로 들어가 버리고요.
7, 6, 5, 4,
올리타다. 이럴 거면 로드머니 끼지 그랬어요.
2, 1.
올리타.
그리고 올리타이어네요. 꼬마 선수가 지금 앞쪽으로 달려나가면서 아까 이거 몇 명입니까? 몇 명이에요?
와, 저렇게도 갈 수 있어요.
혹시 앞에서 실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아, 근데 이명재 선수가 순간적으로 라인 파고드는 거 너무
김대겸 했죠?
잠깐 제가 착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네.
네.
일단 앞쪽 상황 진짜
<laughs>
정도의 사고였습니다.
네. 좀 세게 들어오니까 잘 피했거든요. 한 번 더.
아, 완전히 날려버리려고 했는데 잘 버텨냈네요.
이러다 보니까 희권잉 선수와 조금 라인이 멀어지긴 했거든요.
근데 꼬마 선수 진짜 견고하게 잘 버티네요. 그대로 카피해서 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김재훈 선수가 압박 2인으로 그래도 버텼는데 이걸 한 번을 더 못 버티네요.
이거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자, 원은 다 붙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설계하기 좋죠. 때문에 자, 한번 라인 블로킹 하나요?
다 붙습니다. 자, 터널 구간.
희권잉 버텼고. 자, 마지막 이 보도블럭 버티나요?
그리고
1, 4,
5, 6 이렇게 만들었고
이게 2등에서 3, 4, 5를 밀어버리니까 그 뒤가 좀 겹쳤거든요. 이러면 마지막 1등 각이라도 해야 해봐.
물론 이제 김재훈 선수와 이명재 선수가 잘 달리고는 있는데
오, 이거 과감하죠. 오, 좋아요.
레인이 깡으로 벗겨내고 있죠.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화려한 조명과 함께 벗겨낸 것 같았어요.
감쌌어요.
좋아요.
자, 이거 선수들끼리 약간 고구려 선수들이 감속됐기 때문에
네.
오!
안쪽 밀어붙였고. 자, 2, 3, 4. 근데 2, 3, 4, 5가 멀어요. 5가 멀어요.
아, 5가 좀 많이 머네요. 이러면 앞쪽에서 1등에서 작업이라도 쳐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자.
2, 3, 4네요. 괜찮아 보입니다.
네, 정말 안전한 상황이어서 저기는 지금
아이고,
마지막으로 아, 김재훈 선수가 보냈어요. 자, 이거 retire가 조금 애매한 상황인데 안 들어가고 있네요.
동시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동시에 들어가려고.
아,
시원하게.
네.
카튜브.